안녕하세요, 탈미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엔 오 장 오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번 오 장 사 절은 이 공간의 차원에서 존재하는 십이 궁도에 대해서 리스트가 있었죠. 이번 시간에는 아마 시간의 차원에서 있는 십이 개월, 그러니까 유대력으로 열두 개의 달들에 대해서 나올 것 같습니다. 보시면 히브리어입니다. שנים עשר חודשים בשנה ניסן אייר סיוון תמוז אב אלול תשרי חשוון כסלו טבת שבט אדר 이렇게 나오고요. 번역을 보시면 열두 개의 달들, 그러니까 한 해에 한 해를 구성하는 열두 개의 달들은 다음과 같은데요. 니산월, 이야월, 시완월, 탐무즈월, 아브월, 엘룰월, 티슈레이월, 헤슈반월, 키슬레브월, 테벳월, 셰밧월, 아다르월. 제가 월이라고 붙인 건 이제 일월, 이월, 삼월, 사월처럼 월이라고 그냥 붙인 겁니다. 여기 보시면 The references to the zodiac are shown in table 사십칠 번. 테이블 사십칠 번을 보시면 zodiac에 대한 그런 인용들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어, 테이블 사십칠 번은 전번 영상에서 어, 본 것, 본, 네, 전번 영상에서 봤던 거기 때문에 여기선 크게 다루지 않겠습니다. Uh, figure fifty-two shows the zodiac as it appeared in the one thousand, 아, 그냥 seventeen twenty edition of Zurat Haaretz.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땅의 모양들, 네, 혹은 네, 땅의 모양들이라는 어떤 천칠백이십 년 판본에, 천칠백이십 년에 출판된 어떤 그 판본에서 보여지는 그 zodiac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네요. 이거 같습니다. Figure 오십이. 네, Figure 오십이는 제목이 The Zodiac, 예, 십이 궁도라는 제목을 갖고 있고요. 책은 수라타 아레츠에서 발췌해 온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에게 익숙한 지구본 모양이 있는데요. 지구본 모양은 아니고 뭐 황도대 이런 걸 그린 그림이겠죠? 그런데 이 당시가 천칠백 몇 년이었나요? 천칠백이십 년대였고, 글쎄요, 아직 천동설이 아직 보편화가 안 돼서 그런지, 아, 죄송합니다. 천동설이고 지동설이 아직 보편화되지 않은 시대여서 그런지, 뭐 에레츠, 이게 지구라고 한다면 땅이 여기 중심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심으로 이렇게 보이는 거죠. 뭐 딱히 어, 글쎄요, 뭐 별만 적어놨다면 뭐 딱히 뭐 천동설이어도 상관없겠죠. 관찰하는 데는. 어, 뭐 제가 이거를 다 뭐 해석이 가능한 건 아니지만 여기 보시면 길, 길굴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갈갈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건 약간 순환, 그건 사이클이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 하마즐로트라고 써 있는 건 이제 십이 궁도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 조그맣게 써 있네요. 여기 보시면 아크랍 해서 약간 정갈자리, 모스나임, 천칭자리, 그 다음에 아리에 뭐 사자자리 이렇게 궁 이렇게 써 있고요. 그 다음 위에는 숫자가 써 있습니다. 어, 아라비아 숫자가 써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 십 며칠, 십 일, 네, 십 일, 그 다음 뭐 이십 며칠, 뭐 삼십 일, 뭐 이런 식으로. 아, 십, 이십, 삼십 써놓은 것 같습니다. 십, 이십, 삼십. 그러니까 열흘씩 끊었네요. 열흘씩 끊어서 한 유대력 한 달을 이렇게 구성해서 사이클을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네, 그 밖에는 눈에 이렇게 들어오는 건 없습니다. 그, 자, 그리고 뭐 나머지는 오늘날 기준으로 하면 음, 이거는 이제 지구의 어떤 기울기를 고려해서 이렇게 한 것 같고요. 지구가 기울어졌으니까 이제 하늘이 좀 기울어서 돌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거는 실제 그냥 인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관찰자 입장에서의 어떤 평면적인 어떤 모양을 이렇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층층 표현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네, 이런 모습이 있고요. 네, 이번 절도 주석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짧습니다. 그래서 오 장 오 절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